가겠습니다. 첫번째 세션 만보 스텝 오른발 앞으로 앞랑 리커버 백. 백만보 백랑 리커버 포드 스텝 오른발 포드 스텝 왼쪽으로 4분의 1탄 하실건데요. 힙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힙 롤링 하시면서 4분의 1탄. 다시 오른발 포드 스텝 힙 롤링 4분의 1타 섹션 2 오른발 크로스랑 리커버 사이드 왼발 크로스 셔풀 오른쪽으로 4분의 1타 오른발 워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타 왼발 워 다시 오른쪽으로 4분의 1타 나시면서 오른발 버드셔풀 섹션 3 쌈바 스텝 왼발 크로스 사이드랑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랑 리커버 왼발 크로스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백 왼발 백나 리커버 세션4 왼발 앞으로 포워드 롱 스텝 스케이트 스텝 오른발 스케이트 왼발 스케이트 오른발 포워드 포인 왼쪽으로 4분의 1턴 다시, 오른발 포워드 포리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플립 l l 트 가겠습니다. 1 and 2, 3 and 4, 5, C, 7, A. 1 and 2, 3 and 4, 5, C, 7, A. 1 n 2, 3 and 4, 5, 6, 7, 8 1 and 2, 3, 4, 5, 6, 7, 8 태그 두 번째 월하고 네 번째 월 끝나고 12시 방향에서 네카운트 태그 있습니다. 태그 오른발 앞으로 만보 스텝 Up now, recover, back. 왼발, 코스타 step. Back, together, this step. Count to one and two, three and four.